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독을 얘기하다 이태손입니다. 자, 엊그제 한국에서는 그 지방선거, 6일 지방선거가 막 끝났죠. 국민의힘의 완승으로 선거가 가닥이 났습니다. 자, 선거 결과를 둘러싸고 양당에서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양당에서는 선거 결과를 놓고 두 양당은 나름대로 아전인수격의 자신들의 그 선거 판세를 분석하고 있죠. 여하튼 선거에서 참패를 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제 과감한 혁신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글쎄요, 그들이 과연 도대체 그들 스스로의 혁신의 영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그것을 분석할 수 있을 것인지 의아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선거에서 이긴 국민의힘에서조차도 앞으로 그 2년 후에 있게 될 그 총선을 겨냥해서 벌써부터 국민의힘당 이준석 대표는 선두 자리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혁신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참 우리 한국의 정치를 바라다 보면 바로 우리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어떤 역기능적인 가족의 심리에 닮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이 가족들의 문제를 놓고 상담을 하는 그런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보면은 그 가족 구성원 간의 그 역기능적인 그런 상호 관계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가족 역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렇게 그 상호 간의 인터랙션, 가족 구성원 간의 그런 상호작용들을 바라다 보면 어떤 어긋난 톱니바퀴가 마치 두 개의 톱니바퀴가 어긋나서 움직여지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는 역기능적인 가족의 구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 보면 역기능적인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가족 구성원의 특정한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가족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 중독의 문제라든지 또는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불거져 나왔을 때 단지 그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전체 가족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 속에서 기능적이지 못한 그런 심리 속에 빠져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 역기능적인 가족을 보면 과연 자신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 조차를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모순에 빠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건강한 가족과 건강하지 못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그 책임 있는 삶에 대한 그 인식이 명확한가 또는 그거에 대해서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그런 차이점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가족의 문제는 가족 구성원의 한 사람의 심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함께 사는 가족들 상호 간의 그런 상호작용 속에서 서로가 건강함을 갖지 못하고 책임의식을 갖지 못한 그런 심리 속에 빠지면서 서로를 원망하고 비난하는 가운데에서 그 원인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역기능적인 가족의 문제는 가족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문제가 불거져 나왔을 때 나머지 가족들은 단지 그것을 지적하거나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그런 심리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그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은 자신의 문제를 단지 부정하기에 또는 변명하기에 급급하고, 그리고 나머지 가족들에 대한 원망과 자신에 대한 이해와 배려의 부족이라고 하는 그런 원망감으로 가득 차서 가족들의 갈등은 고조되고 문제가 심화되는 그런 악순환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도박 문제가 있는 어머니가 자신이 너무 우울해서 잠시 잠깐 도박에 빠지다 보니까 의존 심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단지 이제 가족들은 그 도박 문제를 안고 있는 어머니에 대해서 참 원망하면서 그 비난을 일삼게 되지요.
그리고 그 엄마가 가지고 있는 그 도박 문제가 그 엄마의 비단 엄마에 국한된 그런 문제로서 손가락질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당사자도 자신의 문제로 간주하면서 온갖 그 문제에 대해서 부정하고 합리화하고 그리고 축소하기도 하는 그런 심리 속에 빠지게 되죠. 일명 denial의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부정심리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상담 심리학에서 분석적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은 결국은 가족들 속에서 서로가 관심과 애정을 잃게 되고 서로의 무관심 속에서 마음이 허전하고 공허한 그런 심리에 빠지게 될 때 가족의 누군가는 중독이라든지 또는 정신적인 문제라든지 또는 사회적 역기능적인 그러한 심리 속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지요. 즉 어머니는 흔히 흔한 케이스가 한국 사회에서 자녀들에 대한 과잉보호, 집착, 끊임없는 자녀들에 대한 걱정, 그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은 어떤 그 스트레스와 염증을 낳게 되고 그런 엄마를 오히려 원망을 하게 되는 그런 모순을 낳게 됩니다. 서로 간에 불행감에 빠지게 되고 엄마가 자녀들을 위해서 자기는 온갖 물심양면으로 과잉보호할 수밖에 없다라고 믿게 되지만 자녀들 역시 이거에 대해서 거부심리를 가지면서도 은연중에 엄마에 대한 의존성은 더욱 커지면서 결국 다 성장한 자녀들이 스스로의 독립된 삶을 꾸리지 못하는 그런 성장 동력을 잃게 되는 그런 모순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또 부부간의 사이에서도 그 남편에 대한 경제적인 의존 심리가 너무도 오랫동안 심화되게 되면은 자신의 그 독립된 그런 가치관이나 삶에 대한 의지력을 잃게 되고 남편은 자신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심한 경제적 의존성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남편은 자신이 갖게 되는 지나친 책임의식과 강박관념에 빠지게 되면서 남편 스스로도 불행감을 갖게 되고 부부간의 갈등이 고조되는, 그래서 은연중에 이제 점점 자기 배우자에 대한 학대가 시작되는, 그러나 아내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학대라고 생각지 않는 문화적인 어떤 심리적인 우울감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게 되죠. 가족들의 문제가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무엇이 문제인지, 그리고 또 역기능적인 부분들이 가족들은 어떤 부분에서 지금 내재되어 있는지조차도 인식하지 못한 채 단지 자신의 문제를 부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역기능적인 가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한국 정치는 바로 이와 흡사하죠. 자신들의 선거의 패배의 원인이 후보자로 내세운 사람의 도덕관념과 윤리성, 그리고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보여줬던 인성들, 이런 것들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그런 수준 이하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권력 있고 유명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무리수를 두고 그 여론의 심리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한 채 어떤 막연한 기대 심리에 의해서 계속 갈 때까지 가보는 그런 한국 정치의 구태는 바로 가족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런 심리적인 모순과 닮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이 혁신을 부르짖으면서 그들의 어떤 정치적 구조와 그들의 시스템을 변화시키고자 한다고 하는 그 미사여구를 사용하지만 어렵게 어렵게 정치 공학적인 이상한 논리를 내세우면서 다시 한번 재기해 보려고 노력하지만은, 그러나 국민들이 바라보는 그들에 대한 그 심리는 단순하게 너무 썩었다, 부패했다, 미성숙하다, 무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각각의 개인의 정치인들을 바라다 보면서 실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것들, 자기 자신의 내재되어 있는 잘못된 그런 인성과 심리적인 모순들을 제대로 인식하지도 못하면서 어떤 다른 자신의 환경만을 바라다 보면서 그것들을 비난하고 책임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구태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 한국 정치는 계속해서 그 구태의 악습을 대물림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역기능적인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구체적인 예를 하나를 들면서 우리 한국 사회, 우리 한국의 많은 가정에서 내재되어 있는 이런 모순의 문제들을 한번 우리가 서로 생각하면서 좀 더 넓은 의미에서는 우리 한국 사회가 정치가 왜 이렇게 구태의연하고 후진적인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결국은 바로 정치가들은, 한국의 정치가들은 그러한 가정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한 것들을 배우고 답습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어떤 정치 영역이나 또는 직업적 영역에서도 그것들이 답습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